근로나 사업을 통해 소득계층이 상승한 도민은 20%에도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상위 20%에 한번 진입하면 장기간 고소득을 유지하는 반면에 하위 계층은 저소득이 고착화되는 경향을 보이면서 소득 양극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김지우 기자입니다.
한 해 동안 소득이 늘어 계층이 상승한 도민은 10명 중 2명도 채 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국가데이터처가 근로와 사업소득을 바탕으로 분석한 2023년 소득이동통계에 따르면 제주에서 전년 대비 소득 분위가 상승하거나 하락한 사람의 비율은 35.5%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. 이 가운데 소득계층이 상승한 비율은 17.9%, 하락한 비율은 17.6%로 집계됐습니다. 반면 64.5%는 전년과 같은 소득 분위를 유지했습니다. 연도별 추이를 보면 상승 이동은 2021년과 2022년 18.1%에서 2023년 17.9%로, 하락 이동은 2021년 17.9%에서 2023년 17.6%로 모두 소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반대로 유지 비율은 64%에서 64.5%로 점차 늘어 사회 내 소득 이동성이 줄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. 2023년 소득 분위별 유지 비율을 살펴보면 상위 20%에 해당하는 고소득자인 5분위가 83.8%로 가장 높았습니다. 2022년 5분위였던 사람 10명 중 8명가량은 이듬해에도 5분위를 유지했다는 뜻입니다. 이어 소득이 가장 낮은 1분위의 유지 비율이 69.1%로 5분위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.
제주도에서 이제 관광 서비스업들이 많이 이제 종사하기 때문에 특히 뭐 음식점이나 아니면 숙박업소 쪽의 업종들에 있어서 좀 연도 간에 좀 증가와 상승 변동폭이 좀 크게 나타나는 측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상대적으로 다른 광역시도보다 소득 이동성이 높게 나타났습니다.
근로소득만으로 계층을 바꾸기 어려워지는 가운데 상하위층의 소득 고착화가 심화되면서 지역 내 소득 양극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.